오늘 사건은 정말로 끔찍한 결과가 나올 수 있었는데 진짜 이 하늘에 계신 신의 도움으로써 굉장히 사고를 많이 막을 수 있어서 참 다행인 사건입니다. 자, 볼게요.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네요. 오늘 서울 날씨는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았어요. 하고 블박차 앞으로 가고 있는데 과속 아닌 것 같아요. 50km 제한인데 옆에 쪽에는 차량들이 세워져 있죠. 네, 블박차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사고 나는데 한번 자세히 봐보십시오. 자, 뭐가 갑자기 튀어나옵니다. 여러분들 보셨나요? 이거 뭔지 확인되나요? 제가 사고 부분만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가고 있고 차선 바꿔서도 차선 정상적으로 따라가고 있었어요. 뭐 속도 과속도 아닌 것 같고요. 근데 갑자기 이게 자전거입니다. 중학교 1학년이 타고 있었다고 하는데 이거 슬로우 영상 있어요. 슬로우 영상 한번 같이 봐볼게요. 자, 가고 있는데 자전거가 급하게 나와가지고 바로 핸들 왼쪽으로 꺾었죠. 야, 여기서 요 사람들 사이에서 자전거가 갑자기 나왔기 때문에 이거 자전거 보고 피할 수 있었을까요? 저라면 저는 도저히 못 피했을 것 같아요. 이런 사고는. 저 역시도 과실 비율 같은 거 얘기할 때 조금 보수적으로 얘기하는 편이고 운전자가 주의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된다. 자, 이런 입장임에도 불구한데 사고 보시면 요 사람들 사이에서 갑자기 이 검은 옷 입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 중학교 1학년 학생도 검은 옷 입고 있네요. 해가지고 요 자전거도 안 보이는데 자전거 갑자기 이렇게 나올 거라고, 이건 도저히 예상하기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 중에 혹시 이런 사고 피할 수 있는 분 계신가요? 잘 모르겠네요. 자, 이거 사연 한번 볼게요. 이거 굉장히 최근 사건이에요. 안녕하세요. 차 사고가 처음이라서 궁금해서 글을 쓰게 됐습니다. 자전거 탄 학생은 중학교 1학년이고 운전자는 저희 어머니입니다. 자전거 탄 학생 둘이서 장난을 치다가 그렇게 된 거라고 학생이 말했습니다. 그렇죠. 이거 장난친 거죠. 이게 갑자기 이렇게 뛰쳐 내려올 중학생들 없잖아요. 분명히 뭐 장난치다가 이렇게 했을 거예요. 자, 다행인 건 본인은 차에 부딪히지 않았고 자전거를 왼쪽으로 본인은 오른쪽으로 떨어진 것 같습니다. 보험사에서는 과실을 100%를 따질 수 없고 병원비, 렌트 전부 저희 어머니 자차로 해결해야 되고 수리비는 비율을 따져서 내야 한다고 합니다. 보험사 측에서는 그쪽 학생이 보험이 없거나 그쪽 부모님이 돈이 없다고 하면 저희 측에서 전부 부담하고 할증을 올리는 방법밖에 없다고 하는데 이게 맞는 건가요? 자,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분 보험사에서 자차로 해결해야 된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이게 이분 보험사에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일단 자차로 해결을 하고 저쪽에 보험사가 구상을 한다. 근데 과실은 100으로 볼 수 없다. 이런 의미 같아요. 요 과실을 100을 따질 수 없다는 게. 근데 이게 맞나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이거는 자전거 100% 사고로 봐야 되지 않나요? 이거 아니 이거를 운전자 입장에서 어떻게 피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블박 차주분의 병원비, 렌트비, 수리비 모두 상대방이 내줘야 돼요. 다만 상대방이 돈이 없으면 일단 자차로 처리하시고 자차에서 구상하는 문제가 발생하시겠죠. 이거 보험사 직원분이 제가 봤을 때는 제대로 알지 못하거나요. 귀찮아서 이런 것 같은데 이 블박 차주분 입장에선요. 그분하고 계속 얘기하시지 마시고 그 위에 윗선 직원을 연결해 달라고 하던지 아니면 센터장급 직원들 연결해 달라 그래서 얘기 잘 해보시면 아마 쉽게 해결되실 것 같아요. 다만 이게 자차하게 되면 자기 부담금도 있을 것인데 이거는 이 자전거를 탄 학생 그리고 미인 학생들의 부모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안 주면은 뭐 소송까지 가야겠죠. 이 중학생이면 뭐 13살에서 14살 정도 되는데 이 정도면 부모들이 아이들의 장난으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 부담합니다. 해서 자차로 처리하시고 차액 부분은 부모들한테 청구하시고요. 그리고 이거 댓글 보게 되면 뭐 재물손괴로 이 자전거를 미인학생, 탄학생들 뭐 모두 고소하라고 하는데 뭐 그거는 말은 안 됩니다. 왜? 재물손괴는 이 고의범만 처벌을 하지 뭐 과실로 인한 재물손괴죄는 없기 때문에 학생들이 장난치다가 그런 거지. 이게 차가 지금 여기 보면 이 정도 긁혔다고 하는데 이게 일부러 차를 긁은 건 아니잖아 해서 재물손괴죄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